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드릴 코인은 도지코인이고요. 제가 지난주 4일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도지코인은 바닥 신호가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난 다음에 도지코인 지금 현재 소폭 반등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도지코인 관련해서 요즘에 너무 지루한데 대응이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도지코인 화이팅 꼭 댓글로 적어주시고요. 자, 그리고 좋아요도 바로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도지코인 관련해서 지금 현재 어떻게 대응을 할지 낱낱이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좋아요 바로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여러분들 지금 현재 몇 시입니까? 4시 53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도지코인은 1.5%가량 소폭 반등을 하면서 177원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도지코인이 최근에 뭐 바닥이냐 이러한 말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도지코인은 매수 시그널이 나왔다 이러한 분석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트레이더 복귀가 이제 뭐 긍정적인 신호다 이렇게 나왔고요. 자, 그리고 지금 현재 매수 적기 아니냐 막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반등의 희망이 발견이 됐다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 이 도지코인 관련해서 엄청 뭐 확실한 이슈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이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어느 정도 저점의 신호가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도지코인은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헤드앤숄더가 정확히 나오고 나서 급락을 한 케이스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왼쪽 어깨가 나오고 머리가 나왔죠. 그 다음에 오른 어깨가 나왔는데 정확히 헤드앤숄더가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헤드앤숄더 패턴을 공부를 하시면은 얼마나 조정을 받을 수 있을지 그 간격을 알 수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 기준선을 쫙 그어볼 수가 있어요. 저점이랑 저점을 이으면은 기준선이 나오게 되는데, 이 기준선이랑 이 머리 꼭대기와의 그 거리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기준선을 이탈을 하면서 정말 급락이 세게 나왔는데 이 거리만큼 지금 조정을 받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지금 반등을 할 수 있는 자리에 들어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요 177원 근처에서 계속 횡보를 하고 있는데, 여기 전저점 부근에서 여기 이탈을 하지 않고 이제 횡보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현재 반등을 노려볼 만한 자리에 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주봉상으로 한번 큰 흐름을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주봉상으로 봤을 때 지금 보시면은 4주 연속으로 이렇게 파란 음봉이 떨어지면서 줄줄이 하락을 했었는데, 하락을 한 다음에 여기 도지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하락을 하다가 이제 도지가 나오면은 다시 이렇게 방향을 바꾸고 상승으로 넘어갈 가능성이 꽤 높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상승을 하다가 도지 같은 경우는 이제 하락으로 바뀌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요 4거래일 연속으로 이제 하락을 하다가 도지가 딱 떴기 때문에 지금 현재 다시 반등을 할 수 있을 만한 가능성이 차트상으로는 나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도지코인 이제 구매 적기다, 이러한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 것으로 추측이 되고 있고요. 자, 그래서 도지코인 그러면은 나 지금 손실 중인데 저 이때 이제 물렸는데 지금 현재 그러면은 이참에서 물타기 해도 되는 거냐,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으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 도지코인 관련해서 타점을 정확하게 좀 알고 싶다, 그리고 매수를 하면은 목표가가 어디까지 볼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제가 유튜브 상으로는 말씀을 드리는 거는 한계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010-9849번이고요. 4556번입니다. 자, 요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을 보내주시면은 이 타점을 안내드릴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코인마스터 정보방으로 들어오실 수가 있는데, 지금 현재 여러분들 코인은 24시간 진짜 이제 뭐 주식이랑 다르잖아요. 24시간 계속 움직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잠도 안 자고 이거를 분석을 하기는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래서 여기 코인마스터 정보방으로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시황을 받아보시고, 그리고 도지코인 관련해서도 타점이 나갈 거니까 정확하게 매도 타점이나 매수 타점을 받아보시는 편을 말씀을 드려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최근에 이제 매매 형태를 보면은 사람들이 그냥 존버를 하시는 분들이 있고 또 공포에 풀매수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해야 매매를 좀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지 여기 정보방에서 좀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현재 이 도지코인이 좀 반등을 할 수 있을지 여부 여기 정보방으로 들어오시면은 실시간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그리고 여기 링크가 비공개방이에요. 비공개방이기 때문에 요 비공개 링크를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 코미녀한테 연락을 주시면 되시고요. 010-9849번에 4556번이에요. 위쪽에 있는 번호로 숫자 1을 보내주시면은 링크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현재 사실 이제 이 도지코인뿐만 아니라 지금 코인은 좀 다 같이 이렇게 움직이는 경향들이 있는데, 이 비트코인도 최근에는 많이 빠졌었고 지금 뭐 이더리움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현재 코인 시장이 그렇게 활황을 보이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비트코인도 다시 반등할 수 있는 여지는 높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11월 달에 여러분들 뭐가 있습니까? 대선이 있잖아요. 자, 그래서 지금 트럼프 효과 때문에 비트코인이 반등을 했다. 7월 1일부터 정말 좋은 기사가 나왔죠. 그리고 첫 토론에서 이제 코인런은 이제 트럼프 편이다. 트럼프가 정말 암호화폐 옹호론자이기 때문에 트럼프가 근데 정말 압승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코인은 다시 2차 랠리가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요, 이 트럼프가 정말 압도적으로 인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자, TV 대선 토론을 지난주에 처음으로 했는데 트럼프 지지율이 정말 압승을 하고 있어요. 트럼프 지지율은 67%고요. 바이든 지지율은 떨어져가지고 22%밖에 되지 않아요. 정말 이렇게 3배 차이가 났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지금 TV 대선 토론을 처음 나오자마자 정말 이렇게 지지율이 완전히 달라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지금 현재 여러분들 트럼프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지금 트럼프 효과 때문에 트럼프가 정말 자체 토큰을 출시를 하겠다라고 지금 이제 내용까지 나오고 있어요. 트럼프 밈코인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여러분들 이게 이제 투심이 살아나야 이제 밈코인도 다 같이 움직일 수가 있는데 지금 현재 미국 대선 때문에 트럼프 밈코인은 이미 꿈틀꿈틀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이 밈코인들이 이제 움직이고 또 자체 토큰이 이제 상장을 해가지고 움직이게 되면은 밈코인은 다시 전체적으로 힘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도지코인은 잡코인이다라고 볼 수가 없는 게 시총이 굉장히 높습니다. 시총이 6이에요. 25조나 달하고 있기 때문에 이 밈코인 중에서도 가장 대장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밈코인이 다시 투심이 살아나게 되면은 밈코인 중에 가장 대장주라고 볼 수 있는 도지코인은 무조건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반등 세게 나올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뿐만이 아니라 코인 시장이 전체적으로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금리 인하 기대감이 정말 폭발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지난주 금요일 밤에 PCE가 발표가 됐어요. 그런데 정말 예상치랑 부합을 하는 좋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예상치가 2.6%였는데 실제 이 PCE가 2.6%로 발표가 됐어요. 그 이전에는 2.7%였는데 0.1%나 하회를 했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물가가 이제 잡히는 신호가 나왔거든요. 물가가 이제 둔화가 했어요. 물가가 이제 더 이상 올라가지 않는 그런 둔화 신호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거기 때문에 금리는 결국에는 인하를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지금까지 물가가 잡히지 않으니까 금리를 계속해서 연준이 계속해서 올려가면서 이제 물가를 잡으려고 한 거잖아요. 물가가 이제 둔화를 하는 신호가 나온 거기 때문에 금리는 결국에는 인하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올해가 지금 이제 하반기가 남았는데 올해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는 금리를 인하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금리를 인하를 하게 되면은 당연히 이제 자금이 원래는 이제 기준금리가 너무 높다 보니까 이제 은행에 전부 다 돈이 있었는데 은행에 있는 돈이 시장으로 풀리게 되면서 코인 시장은 2차 랠리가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기준금리가 5.5%잖아요. 지금 보시면은 작년 7월부터 이제 기준금리가 동결이 되면서 5.5%로 1년 내내 5.5%를 지속을 했었는데 지금 이제 이렇게 5.5%로 동결이 오래 됐었는데 동결을 오래 한 만큼 기준금리를 이제 낮추게 되면은 정말 코인 시장은 진짜 불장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도지코인이나 비트코인이나 지금 좀 빠져 있다고 관심을 꺼버릴 게 아니라 이제 슬슬 눌림목 타점을 잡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도지코인 조금 더 이제 큰 그림으로 월봉상으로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월봉상으로 봤을 때는 이제 밈코인이 상반기에 좀 핫하게 올라가면서 거래량이 들어오고 장대 양봉이 크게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거래량이 크게 들어온 봉을 이제 기준봉이다라고 잡을 수가 있는데 이 기준봉의 시가를 이탈을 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1차적으로 요 지지를 요선에서는 받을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지지가 확인이 되면은 여러분들 당연히 눌림목 타점 잡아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도지코인 좀 타점을 잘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010-9849-4556번이에요. 문자로 숫자 1을 보내주시면은 저 코미녀가 정확하게 타점을 말씀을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정보방으로 입장을 하시는 거를 권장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제 이름이 왜 코미녀겠습니까? 코인에 미쳐있는 여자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정도로 제가 24시간 동안 정확하게 계속 쳐다보고 분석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혼자 하시는 것보다는 무료로 정보를 받아 가시는 편이 훨씬 빠른 방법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도지코인 다시 한번 좀 랠리가 나왔으면 좋겠다 희망하시는 분들은 도지코인 화이팅이라고 댓글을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